안녕하세요. 대업에서 반도체 업종과 IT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멘토 임주성입니다. 자, 오늘 한미반도체 거의 한 일주일 만에 다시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번 촬영을 했었을 때 말씀드린 매매 그 부분 잠깐 리뷰를 한번 살펴보고, 자, 현재 시점 지금 장을 시작한 지 제 촬영일 기준으로 한 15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현재 상황과 이제 이 상태로 흘러갔을 때 매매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면 잡고 매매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 하나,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은 또 어떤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지 오늘 시점 기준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좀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한미반도체 이 종목에 관심이 있거나 앞으로 매매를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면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5분 정도만 딱 집중해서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촬영을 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 9시 14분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좀 장이 좀 좋지 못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선 부분들은 지금 현재 좀 이탈한 상태고 아래 꼬리를 많이 달았다가 지금 다시 말아 올린 상태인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부분 내용에 대해서 잠깐 좀 언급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지난번 12월 20일 날 이제 촬영을 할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날이 언제냐면은 20일이 한 요날 정도 됐었습니다. 요날. 요때 보면은 20일선을 일단 이탈을 한 상태였고 60일선을 지지를 받고 있냐 마느냐 한 상태였는데, 제가 그때 이제 요 지난주 요때 되겠죠. 20일이면 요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초록색 선이 주봉 11선인데 이때 앞서서 말씀드린 이때 큰 상승을 나왔을 때는 항상 11선 위에서 주봉 종가를 마감을 하면서 상승을 했었는데, 제가 요 촬영일 요 20일 날 요때 앞서 요 한 주, 요 주봉선이 이 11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전략을 한번 좀 결정을 하고 가야 되지 않겠냐, 그런 부분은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촬영을 안 했던 이유는 뭐 크게 이슈 사항도 없었었고 주가 흐름을 좀 보다가 변동사항 있으면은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싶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그래도 장 시작을 할 때 갭을 띄어서 상승 하나 이제 21선 다시 돌파를 하면서 다시 추세를 만드나 싶었는데 힘없이 좀 빠지다가 오늘 이런 식으로 좀 큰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다라고 좀 언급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주봉 11선 58,900원 그때 이제 이탈을 했으니까 지금쯤 한번 결정을 빨리 하면은 좋지 않겠냐. 늦어도 주봉 61선이랑 월봉 5일선 이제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서 57,000원 기준을 드렸는데, 그게 아마 이제 오늘 깨지면서 추세가 이탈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매매를 어떤 식으로 이제 해야 될지 부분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주봉 이탈을 했을 때 그 시점에서 결정을 내리신 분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대부분 현재까지 좀 가지고 계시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말씀을 좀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당장에 제 생각을 이제 좀 시나리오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요 회색선이 120일 일봉선인데, 요 부분은 이제 좀 지켜줘야 되지 진지를 한번 좀 살펴봐야 되는데, 1차적으로는 지금 추세가 무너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패턴이 21선 지켜주다가 61선 한 세 번 정도 이제 계속 지켜줬는데 그 부분이 좀 강하게 이탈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밑에서 121선을 지켜주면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그 부분은 이제 좀 상승하는 힘이 많이 약해졌다라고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121선에서 지지를 하고 다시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이때까지 상승을 했던 패턴들이 무너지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심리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투매가 나오면서 아래 꼬리 이런 식으로 또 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이제 시나리오는 제가 드릴 수 있는 시나리오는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좀 리스크가 크긴 한데 여기서 121선을 지지해 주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반등을 했었을 때 잘라내는 방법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도 좀 지켜보다가 다시 요 정도 올라왔을 때 잘라내는 방향, 이렇게 저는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드리는 말씀 시나리오는 저의 매매 기준에 왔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을 짜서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저의 생각과 다르게 매매하신 기준분들도 있으시니까 그 부분이랑 다른 매매 기준이 있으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참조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추세가 무너지면은 다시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손실이 한다고 해도 좀 잘라내는 그러한 원칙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10번 중에 한 7번 정도는 다시 반등해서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진짜 크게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한두 번 때문에 이런 다시 반등을 하더라도 잘라낸다, 그렇게 좀 기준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7번 먹는 것보다 이렇게 크게 떨어져서 한두 번 손절하는 그 금액 자체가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계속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상승해서 먹는 것보다 하락해서 손실 입는 거를 더 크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를 하는 게 저는 제일 첫 번째게 때문에 그러한 기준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렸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여기서 리스크를 좀 더 가지고 추매를 하고 반등했을 때 잘라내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다시 바로 반등했을 때 잘라내는 방법. 저는 지금 일단은 잘라내고 다시 추세가 맞춰지면 다시 매매를 하면 좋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라면 좀 공감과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좀 위로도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얘기를 하고 큰 손실을 입을 바에 저는 지금 상황에서 저의 정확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긴 연휴 동안 뭐 지금 주식시장에 큰 특이한 사항은 없었습니다. 없었었고, 계속해서 지금 뭐 시장에 이슈에 있었던 부분은 이제 수아즈 운하 쪽에 이제 그 예멘군이 이제 공격을 하면서 그 수아즈 운하 물류 대란으로 인해서 유가가 상승을 하느냐 마느냐 부분이 이슈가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뭐 크게 유가가 상승은 하지 않은 상태이고, 그 부분은 크게 현재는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1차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 제가 추후에 또 문제가 생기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같은 기준에서는 뭐 거래량이 지금 크게 많이 없는 상태에서 하락이 나와서 페이크일 수도 있긴 한데, 뭐 이것저것 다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하면은 뭐 매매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기준을 가지고 저는 이렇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올라갈 확률도 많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10번 중에 한 6, 7번은 다시 이렇게 페이크 줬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저는 한두 번이 이렇게 크게 빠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다 정도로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미반도체 이 종목 되게 좀 좋아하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영상을 촬영할 때 지난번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좀 안 좋은 소리를 얘기를 해서 구독자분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좀 죄송스럽긴 하나 일단은 급한 비는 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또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촬영해서 올릴 테니까 그 부분 참조 영상을 해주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또 특이사항 있으면 바로 또 영상 촬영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